신비복숭아는 천도복숭아임에도 불구하고 속살이 노랗지가 않고 백도처럼 하얗다고 하여서 백도 맛이 나는 천도이다 라고 해서 유명합니다. 지금 신비복숭아가 제가 몇 군데를 둘러보았는데 다 이렇게 사이즈가 크지 않았어요. 탑마트에 저희가 가서 구매를 한 것인데요. 지금 800g에 9,900원, 약 킬로당 12,000원의 단가를 지금 찍고 있는 가장 핫한 천도 복숭아이고, 당도는 11.6 브릭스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완숙이 되어진 이 천도 복숭아에서는요, 정말 새콤한 맛이 하나도 느껴지질 않습니다. 백도를 먹는 딱 그 기분이 드네요. 예전에 저희가 먹던 그 자두 맛이 나는 사탕이 있었어요. 거기서 살짝 나는 그 자두의 상큼한 그 느낌이 이 백도 맛에 가해진 그런 맛이 납니다.
수확 시기가 같은 조생종 복숭아 셋, 크기와 당도를 확인하시고 골라 심어보세요.